안녕하세요. 필리핀 집밥남입니다. 오늘은 필리핀에 비가 많이 왔어요. 지금 저녁인데 이제서야 비가 그쳤어요. 비도 오고 해서 뜨끈한 국물이 먹고 싶어서 돼지국밥을 준비했습니다. 이 부산 돼지국밥이 생각이 나길래 그냥 돼지고기 삶아서 부산 돼지국밥 비슷하게 맛을 냈어요. 자, 식사나 하시죠. 파 좀 넣고요. 이거는 고추 다진 거. 요거는 요 필리핀 새우젓입니다. 약간 냄새가 한국보다 조금 더 콤콤해요. 이건 다대기. 벌써 비슷합니다. 부산 돼지국밥하고. 이건 필리핀 페차이라고 청경채 비슷한 건데 청경채하고 조금 틀립니다. 그래서 부추를 구할 수가 없어서 이걸로 대신 무쳐봤어요.
제가 돼지국밥을, 순대국밥을 좋아하는데 필리핀에서 순대국밥 먹으려면 또 앙헬레스를 <laughs> 가야 돼요. 그래서 그냥 집에서 어떻게 돼지국밥 해먹나 궁리하다가 그냥 끓여봤는데 먹을만 합니다. 이 필리핀에 있으면 이런 육개장, 돼지국밥, 이런 탕, 국 종류들이 생각이 많이 나요. 제가 배가 많이 고팠나 봐요. 허겁지겁 밥을 먹네요.
정말 먹을만 한데요. 가끔은 한국에 계신 부모님은 뭐 해 드시는지 궁금하기도 하고, 카카오톡 하면 잘 먹고 잘 지낸다 하지만 궁금하죠. 부모님 또한 제가 뭐 먹고 사는지 궁금해 하시고. 저는 촬영 끝나고 한 그릇 더 해야겠습니다. 잘 먹었습니다.